네, 안녕하세요. MTNW 아이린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한 주가 금방 지나갔는데요. 오늘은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면서 오늘 바닥에서 매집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일단은 1차적으로 종목 추천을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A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장중 공개 방송이니까요. 종목 상담 119 무조건 입장하시고요. 그리고 무료 카톡방 무조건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종목 상담 해드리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시원하게 또 궁금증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동사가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공장을 올해 하반기까지 완공을 해서 내년에 풀 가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생산량을 액추에이터 30만 대에서 무려 300만 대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얘기가 하고 있고요. 작년 매출이 300억대 매출을 기록을 했는데 앞으로 6년 동안 31년도에 1조 매출을 기록하겠다는 공격적인 목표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성장성을 보면서 차분하게 매집하시면서 홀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본다면은 동사가 고객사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동사의 액추에이터를 대량 구매한 것이 또 화제가 되면서 동사 주가가 1차적으로 21만 원에서 무려 31만 원대까지 50% 급등해주는 흐름이 보여졌고요. 단기 조정 이후에 24만 원에서 또 오늘 27만 원 돌파 목전에 또 들어가면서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홀딩해야 되는 전략 세워드리고요. 일단 지금 자리에서 추가 상승 그리고 또 신고가 랠리를 펼치는 걸 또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로보티즈 여러분들께 추천주로 또 가지고 왔습니다. 목표가 말씀드리면 매수가는 시가에서 마이너스 5% 잡으시고요. 목표가 러프하게 31만 원 이상, 그리고 손절가는 러프하게 19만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수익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 공개 방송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AS 넘어가겠습니다. AS 여러분들 두둥 힘드셨죠? 지투지바이오가 빠졌었지만은 반등이 손절가, 종가 기준으로 손절가 이탈하지 않으면서 7만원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었고요. 그렇다면은 8만원 이상 돌파 나올 때까지 잘 한번 금지고 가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롱액팅 장기 지속형 치료제의 관련주들, 최근에 펩트론이 계약 소식이 이연되면서 계약을 안 한다는 게 아니죠. 여전히 기대감은 살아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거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쭉쭉 전략이 옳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JP모건 헬스케어가 지나가면서 다소 실망스러운, 기대감이 실망으로 좀 바뀌면서 매물이 나와 주었지만 단기 조정이라고 보시고요. 홀딩하시면서 추가 상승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디앤디파마텍이죠. 디앤디파마텍도 제가 목표가 20만원까지 당장 간다는 거 아닙니다. 중간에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저와 함께, 님과 함께 디앤디파마텍 20만원까지 노려보면서 자, 같이 하시면 먹을 수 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공개방송 집중적으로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롱액팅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시장, 이번 JP 모건 헬스케어에서 중요한 것은 노보노디스크와 그리고 일라이릴리가 키트루다의 매출을 넘어섰다는 것. 그래서 1등, 2등, 릴리 1등, 그리고 노보노가 2등, 2등. 예, 비만 치료 시장 관련해서는 노보노는 집중한다, 올해. 그리고 릴리는 확장한다. 그리고 다수의 국가들이 세분화를 또 하겠다 밝혔는데, 장기 지속형 치료제가 경구용 치료제가 나왔다고 해서 죽는 시장이 아니고요. 경구용 치료제도 장기 지속형 치료제를 두 시장이 모두 공존한다. 그리고 좀 더 세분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장기 지속형 치료제 시장이 100이라면 경구용 치료 시장은 이 시장을 빠르게 침투해주면서 40%까지 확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그렇다면 장기 지속형이 죽느냐? 그건 아닙니다. 미용 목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장기 지속형 치료제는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제형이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분기에 한 번 맞는 제형으로 꾸준히 개발하는 과정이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뉴스가, 후속 뉴스가 계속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고요. 경구용 치료제는 우리가 미용 목적 플러스 그리고 질환 목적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장기 지속형보다는 경구용 치료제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미용 목적 플러스 우리가 심장질환이나 신장질환이나 비만, 당뇨질환, 이런 당뇨질환까지 있다면은 경구용 치료제 쪽으로 가고요. 그래서 이 두 시장자 모두 공존하면서 같이 성장하는 흐름이 보여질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세분화는 그 질병 외에 다른 질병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나올 것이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올해 내내 바이오 쪽에서는 비만 치료제 잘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MTNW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MTNW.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MTNW에서 경험하세요.